혼성월드컵 2스테이지 프랑스와 한국의 경기 시작합니다. 한국은 김나영 선수와 박강현 선수가 출전하고요. 프랑스의 경우 파바드 선수와 펠릭스 선수가 호흡을 맞췄네요. 요즘 프랑스의 기세가 대단하죠. 그 이유가 저 바로 레브론 선수, 레브론 형주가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경기 봐야겠습니다. 프랑스 경기와는 복식도 단식도 1게임 하나하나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먼저 10조 왔는데, 듀스까지 가게 되네요. 아쉬운 미스. 나이스. 펠스 선수의 공격이 매섭죠? 잘 받아줬는데 박강현 포핸드 공격 성공합니다. 아하, 김나영 선수가 스트레이트로 백핸드 공격을 잘했는데 펠릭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네요. 김나영 선수도 적극적으로 공격해야 되고 박강현 선수의 포핸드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쵸. 김나영 선수의 공격도 매섭거든요. 중펜 하면은 슈신이 생각나는데 슈신이 플레이하는 중펜과 펠릭스 선수가 사용하는 중펜의 느낌은 또 서로 좀 다르죠. 박강현 선수가 포핸드가 좋다 보니까 백 쪽으로 공격을 했는데 박강현 선수의 백핸드가 장렬했네요. 이게 박강현 선수의 전면 특허죠. 슈트 드라이브가 좋아가지고 선수를 깊게 보낼 수가 있어요.
김나연 선수도 적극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박가윤 선수가 다음 공격을 하기가 좀 편해집니다. 복식에서는 한국이 강점이 충분히 있거든요. 아, 근데 저거를 슈트로 공격하려고 그랬어요. 살짝 감기는 드라이브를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쵸. 결대로 살짝 감아서 스트레이트 공격을 성공하는 박가연입니다. 두 번째 게임은 이은혜 선수가 출전하게 됐네요. 이은혜 선수랑 게임을 하는 프랑스 선수이지만 중국계 프랑스 선수입니다. 플레이를 보시면은 전면에는 숏 pimple을 달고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상당히 까다로운 선수입니다. 이은혜 선수가 pimple 러버를 좀 잘 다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면 pimple을 안 타고 있죠. 플레이가 전체적으로 길게 진행되지는 않는데 그 이유가 상대방도 숏 pimple을 달고 있다 보니까 끊어치는 플레이를 하고 있고, 이은혜 선수도 서브라던가 3구 리턴에서 연결될 수 있을 만한 긴 공을 주지는 않고 있어요. 최대한 빠른 박자로 빨리 승부수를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스트레이트가 빗나가네요. 연결이 오래되지는 않죠? 보는 맛은 없기는 한데 그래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위안 선수가 백핸드 공격에 그렇게 매섭지가 않다 보니까 이은혜 선수가 생각보단 플레이를 좀 쉽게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백핸드로 위안 선수가 걸어줘도 매섭지가 않으니까 서브를 백 쪽으로 그냥 길게 줘도 좀 무난하게 플레이를 이은혜 선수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트. 그쵸. 전면샷이라 좀 많이 깔려올 건데 이은혜 선수가 잘해주고 있네요. 이은혜 선수가 서브가 상당히 좋은가 봐요. 생각보단 위안 선수가 미스가 많네요. 그쵸. 듀스까지 왔는데 이은혜 선수가 버티면서 승리를 가져옵니다. 세 게임이나 쟁취했습니다. 네, 이은혜 선수가 너무나 잘해줬고요. 세 번째 게임은 장우진 선수와 알렉시스 선수의 게임이 시작됩니다. 두 선수 다 호쾌한 선수라 재미난 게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알렉시스 선수 플레이를 보시면 진짜 포핸드나 백핸드가 이렇게 건다기보다는 때려친다 그럴까? 약간 스매시 느낌의 공처럼 이렇게 쫙쫙 때리듯이 공을 좀 치고 있죠. 요즘 유럽권 선수들 플레이가 약간 저런 느낌의 공을 많이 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미마캐치, 스트롱베리 미마캐치였죠? 끝까지 집중요? 네. 장우진 선수가 1게임을 또 너무나 쉽게 내줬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네, 플릭을 백 쪽으로 코스를 잘 봤어요. 진짜 대단하죠? 루프 드라이브로 얇게 장우진 선수가 따니까 그거를 첩으로 커트로 공을 보내네요. 프랑스 선수 요즘 플레이를 보면은 진짜 감각이 좋은 것 같아요. 포핸드 보면 공 오면 그냥 막 쳐버립니다. 이렇게 진데, 미안하다는 표시 안 하냐?
아, 이게 엄청 세게 쳤는데, 아, 진짜 알렉시스 선수 포핸드 타면서 공이 또 들어갔습니다. 보면은 장호진 선수도 포핸드를 엄청 강력하게 치고 있거든요. 근데 알렉시스 선수가 너무나 쉽게 받아내고 있어요. 알렉시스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러버가 티바에서 나온 K3라고 하죠. 티바에서 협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듀스까지 끌고 왔었는데 알렉시스가 하나 더 가져갑니다. 아, 역시 쉬운 상대가 아니에요. 진짜 플레이를 보면은 거침이 없다 그럴까요? 알렉시스 선수도 그렇고 르브론, 페릭스 르브론 선수도 똑같이 플레이를 보면은 거침이 없는 플레이입니다. 아우, 이게 들어올 뻔했어요. 아, 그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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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장호진 선수가 한 게임이라도 가져와서 팀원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미들 코스 좋네요. 아, 장호진 선수가 백 쪽으로 강력하게 공격했는데, 아, 알렉시스 선수 대단합니다. 이거 공 보면은 그냥 막 휘두르는데 막 들어가요. 여기서 YG 서브. 네, YG 서브에 이은 백드라이브 강력하죠? 아, 장호진 선수가 치키타를 백쪽이 아니라 화쪽으로 했는데, 아, 참 어려운 공격 성공합니다. 자, 네 번째 게임은 오준선 선수와 박강현 선수 그리고 레브론 형제를 상대하게 되네요. 쉬운 복식 상대가 아닌데 둘은 복식 호흡도 참 많이 맞춰봤을 것 같은데요. 그쵸. 아, 이걸 공이 감겨왔는데 박가현 선수가 그거를 슈트로 치네요. 저런 공 감아서 쳤어야죠, 박가현 선수.
포핸드. 그쵸. 오준성 선수가 보면은 다른 선수들만큼 되게 강력한 공을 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미스 없이 안전하게 공격을 성공시켜주고 있죠. 아직 어린 선수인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이, 1게임 그래도 내줘버렸습니다. 그쵸. 오준성 선수가 로프 드라이브로 안전하게 공격을 잘했어요. 박강현 선수. 방금 레브론 선수가 치키타를 하지 않고 미마키치를 해가지고 역결로 공을 보냈었는데, 박강현 선수가 그거를 또 슈트로 일부러 미마키치를 이용해서 역결을 주는 것 같은데, 오준성 선수가 힘든 공 잘 받아 넘겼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이게 한 번 더 들어왔죠. 미마키치로 역결을 줘버리니까 박강현 선수가 저거를 감아서 걸어줘야 되는데, 감드 몰라요, 감드. 그쵸. 우와. 이거를 오준 선수가 약간 찍어 눌러서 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이 깔려가는데 그거를 롱 찹으로 그냥 넘겼네요. 진짜 센스가 대단합니다. 그쵸. 오준성 선수가 약간 적극적으로 공격해줘야 돼요. 와, 이제 어려운 공 박강현 선수가 잘 살렸는데, 프랑스 형제들 또 나왔죠. 또 이번 세 번째 만에 세 번째. 박강현 선수가 미마키치에 세 개를 당했는데, 저 꿈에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쵸. 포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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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핸드. 감아서. 그렇지. 네, 미스하지 않는 선택을 했어요. 그쵸. 지금처럼 공이 밖으로 빠지는 미마키치를 프랑스 선수들이 활용을 잘하네요. 쉽지 않아요. 그쵸. 오준성 선수 멋진 플레이. 프랑스 선수가 둘 다 오른손잡이라 사실은 박강현 선수랑 오준성 선수가 좀 더 유리해야 되는데, 프랑스 레브론 포핸드. 와, 진짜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마지막에 멋진 장면이 나왔어요.
아, 프랑스 레브론 형제 3게임을 가져가면서 레브론 선수가 3게임을 가져가면서 6대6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은 최우주 선수와 김나영 선수가 복식으로 나왔어요. 김나영 선수와 최우주 선수 두 선수가 이 게임을 가져와야 승리를 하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게임의 키 플레이어는 김나영 선수가 될 것 같거든요. 최우주 선수도 백핸드 숏을 달고 있고 조비안 선수도 전면부에 숏을 달고 있다 보니까 그 숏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가 제가 보기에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김나영 선수가 사실은 조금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까이왔어요. 아, 최우주 선수 7대6에서 서비스 미스. 아, 이렇게 7대7이 되는데요. 아, 좀 아쉬운 실점이 하나 나왔습니다. 와, 앞에서 슛을 그냥 때려! 그쵸. 아, 회전이 좀 많았죠. 공이 조금 약하게 왔어요. 아, 프랑스 역시 쉽지 않네요. 김나영 선수가 그래도 안전하게 잘 해주고 있는데 프랑스 선수들이 강력합니다. 다행히 김나영 선수가 숏을 그렇게 막 타는 것 같은 느낌은 또 아니네요. 나이스 플레이, 최우주. 이게 숏으로 찬스를 만들어 줬을 때 김나영 선수가 한 건 해줘야 되는데, 그쵸. 좋습니다. 아, 코스 너무 좋았어요. 이번 게임 가져오게 되면은 마지막 풀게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마지막 단두대 매치.
프랑스와의 경기가 왜 중요하냐면 제가 보기에는 3, 4위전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조 1등이 중국이 된다고 하면은 조 1등은 4등이랑 4강에서 만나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한국은 최대한 조 2등 아니면 조 3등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중국을 피해야 결승전까지 올라가서 중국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주 중요하거든요. 일본이랑도 경기가 아직 남아있다 보니까 일본한테 승리를 해서 조 2등을 가져갈지 아니면 일본한테 패하더라도 조 3등을 하려면 프랑스와 독일을 이겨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여기서 훅서브를 타네요. 어우, 행운의 엣지. 나이스. 아, 여기서 플릭 미스. 커트 서브. 아, 여기서 최유 선수가 공을 얇게 땄어요. 코스 좋았고요. 회전 서브. 아, 여기서 치키타를 화쪽으로 줬어요. 어려운 공이었는데 잘 줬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따라 올라오는데요. 아, 여기서 리시브 실수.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여기서 김나영 선수가 디펜스를 백 쪽으로 눌러주는 디펜스를 했습니다. 아, 멋진 플레이. 역시 김나영 선수가 이번 게임에서는 키 맨이 됐어야 했던 제 말이 맞았습니다.